보드를 타고 눈 위를 내려오는 스노보드는 속도감이 있어 쉽지 않은 스포츠인데요. 한쪽 팔과 다리가 없지만 능숙하게 스노보드를 타며 희망을 전하는 청년이 있습니다. 박수현 기자가 만났습니다.
가파른 경사를 능숙한 기술로 내려옵니다. 눈 위에서 느끼는 짜릿함에 장애는 잊고 기쁨을 만끽합니다.
몸이 자유로워진 느낌이 들어가지고요. 그 스피드감과 그런 좋은 경치,
5살 때 교통사고로 한쪽 팔과 다리를 잃은 박항승 씨. 2년 전 여자친구의 권유로 스노보드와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처음엔 의족에 부츠를 신고 한쪽 팔로 중심을 잡아야 해 서 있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훈련을 거듭한 박 씨는 2년 만에 수준급 실력을 갖췄습니다.
의족과 이 팔로 인해서 제가 그 생각하고자 하는 그 방향으로 시선과 회전이 잘 되지가 않아서
시교육청 특수교사이기도 한 박 씨는 자신과 같은 장애인을 돕는 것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스노보드 강사 자격증을 준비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장애를 가진 아이들의 특성에 맞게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박항승 씨의 도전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2018년 평창 장애인 올림픽에서 국가대표로 출전해 희망의 질주를 꿈꾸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수현입니다.